로또보다 값진 진실. 제일 장 겨울 아침, 균열의 시작. 김이 서린 부엌 창 너머로 흐릿한 겨울 햇살이 스며들었다. 김치찌개를 휘젓던 내 손끝에 찬기운이 스며들었다. 어제 남은 갈치 어디 뒀더라. 혼잣말이 입 밖으로 나왔다. 김치 냉장고 문을 여는 순간 문득 코끝을 찌르는 술 냄새. 문이 쿵 하고 열리며 그 사람이 들어왔다. 박철수, 내 남편. 겉으론 점잖은 회사원이지만 나에겐 이미 낯선 사람이었다. 그의 코트 안에서는 처음 맡는 향수가 풍겼다. 여자 냄새. 또 술 마셨어? 내 목소리가 생각보다 차가웠다. 하루도 안 빼고 마시네, 요즘. 철수는 눈을 치켜뜨며 대꾸했다.
입 좀 다물어. 누구 때문에 마시는 줄 알아.
숨을 들이켰다. 이건 또 어디까지 나를 무너뜨릴 셈인지. 또 그 여자랑 있었지? 그는 망설임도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맞다. 그 여자는 날 이해해. 넌 대체 뭘 해줄 수 있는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가 한 걸음 더 다가와 상처를 후벼 팠다.
애도 못 낳는 주제에.
그 말. 몇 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는 그 말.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고개를 떨구며 힘겹게 말했다. 그 얘긴 하지 마. 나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잖아. 철수는 코웃음을 쳤다.
노력? 병원비만 축냈지. 난 아버지 될 자격도 못 받았어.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그는 술에 취한 채 찬장을 거칠게 밀치고 방 안으로 들어가 버렸다. 나는 거기 멍하니 서서 팔뚝에 남은 멍을 가만히 문질렀다. 조금 전 찌개 냄비에서 흘러나온 김이 이젠 더 이상 따뜻하지 않았다. 파트 이. 지워지지 않는 사진 한 장, 그리고 로또. 밤이 깊었다. 집안은 고요했지만 내 마음은 들끓고 있었다. 거실불도 끄지 않은 채 나는 오래된 지갑을 꺼냈다. 그 속엔 바랜 사진 한 장이 조심스레 끼워져 있었다. 작고 여린 손, 분홍빛 이불에 감싸인 아기. 그 아이를 바라보며 난 중얼거렸다. 미안해, 엄마가 나중엔 꼭 찾을게. 그건 죄책감이었고 약속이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내 생애 가장 큰 비밀. 스무 살 무렵 나는 혼자서 아이를 낳았고 결국 아무것도 해주지 못한 채 고아원 앞에 놓고 돌아섰다. 겨울이었다. 내가 그 아이를 떠난 계절처럼 지금도 찬바람이 뼛속까지 파고든다. 나는 무릎 위에 사진을 올려놓고 한참을 바라보다 조심스레 지갑에 다시 넣었다.
밥값이든 복이든 나한테도 한 번쯤은 올 자격 있지 않겠어? 나는 그렇게 중얼거리며 외투를 챙겨 집을 나섰다. 도착한 곳은 집 근처 편의점. 그리고 그 앞 로또 기계였다. 손이 떨렸다. 버튼 하나 누르는데 이렇게 망설일 줄은 몰랐다. 이건 그냥 작은 소망일 뿐이야. 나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하고 로또 번호를 눌렀다. 기계에서 나온 종이를 조심스레 접어 주머니에 넣었다. 차가운 골목길을 걸으며 나는 작은 희망 하나를 품었다. 그날 밤 나는 이불을 머리끝까지 덮은 채 휴대폰을 손에 쥐고 번호를 확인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일 등. 내가 뽑은 그 번호 전부 맞았다. 진짜야? 이불 속에서 소리내 울지도 못하고 나는 조용히 숨을 죽였다. 손엔 복권, 가슴엔 광풍 같은 감정. 하늘이 내게 다시 기회를 준 걸까? 이번엔 절대 뺏기지 않아. 파트 삼 계획과 의심, 그리고 친구의 눈빛. 며칠 동안 나는 단 한숨도 제대로 자지 못했다. 돈은 사람을 바꾸고 세상을 뒤흔든다. 그래서 조심스러웠다. 방 안에 혼자 앉아 작은 노트를 꺼냈다. 펜을 손에 쥔 채 한참을 망설였다. 병원비 먼저 갚고 그 아이 학비는 따로 챙겨두고 그리고 나는 적다 말고 펜을 놓았다. 아니, 아직은 말할 때가 아니야. 계획이 많았다. 하지만 내 입은 굳게 다물어야 했다. 이 돈은 내 삶을 바꾸는 것이지 누구의 탐욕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니까. 며칠 후 나는 혜숙이를 만났다. 우린 자주 보는 친구였다. 하지만 그날 그녀의 눈빛은 뭔가 달랐다. 너 요즘 뭐 숨기는 거 있지? 혜숙이 건넨 첫마디였다. 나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며 대답했다. 갑자기 무슨 소리야? 그녀는 샌드위치를 손에 든 채 나를 뚫어지게 바라봤다. 야, 내가 너랑 몇 년을 친구했는데. 느낌이 와. 무슨 돈 생겼지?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아니야. 그냥 오히려 이번 달 지출이 좀 많았을 뿐이야. 혜숙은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표정은 여전히 날카로웠다. 그래. 근데 저번 주에 명품백 산 건 뭐야? 명품백. 사실 중고 위탁 매장에서 산 오래된 가방이었다. 그래도 평소 같으면 내 손에 들릴 일이 없었기에 그녀는 눈치챘을 거다. 중고로 싸게 샀어. 진짜야.
혜숙은 아무 말 없이 커피잔을 만지작거렸다. 그 순간 내 심장은 계속해서 빠르게 뛰었다. 이래서 돈 얘기는 누구에게도 하면 안 되는 거야. 나는 다시 다짐했다. 파트 사 시선의 그림자, 그리고 위험의 시작. 그날 이후로 누군가 내 뒤를 보는 느낌이 들었다. 말로 설명은 안 되는데 어깨 너머로 시선이 느껴지는 기분. 특히 동네 미용실을 지날 때마다 그 느낌은 더 진했다. 유리창 너머로 윤소정이 나를 힐끔거리곤 했다. 그 여자는 내 남편의 내연녀. 그 사실을 처음 알았을 때 내 온몸이 얼어붙는 줄 알았다. 그날도 마찬가지였다. 소정은 손님의 머리를 말아주면서도 틈틈이 핸드폰을 들여다봤다. 그 눈빛은 날카롭고 의심스러웠다.
김미숙 요즘 왜 저렇게 잘 차려입고 다니지?
그녀는 혼잣말을 하며 전화기를 꺼냈다. 그날 밤 철수의 전화벨이 울렸다. 그는 방 안에서 몰래 전화를 받았다.
뭐? 미숙이가 이상하다고?
철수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다.
진짜라니까. 내가 직접 확인해 볼게. 그냥 넘기지 마.
소정의 목소리엔 확신이 가득했다. 나는 그때까지도 몰랐다. 그들이 내 뒤를 몰래 밟고 있다는 걸. 며칠 뒤 나는 조심스럽게 은행에 갔다. 복권 당첨 사실을 누군가 눈치채기라도 할까봐 얼굴을 반쯤 가리고 창구 앞에 섰다. 이 계좌로 일정 금액씩 이체되게 할 수 있을까요? 제 이름 말고 다른 이름으로요. 직원은 의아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봤지만 묻지 않았다. 나는 조용히 서류를 건네고 작은 숨을 내쉬었다. 그날 저녁, 혜숙이 술에 취한 채 내 집을 다시 찾아왔다.
미숙아, 너 진짜 뭐 숨기는 거 없어?
그녀는 눈이 풀린 채 내 어깨에 기대며 속삭였다.
친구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
나는 말없이 그녀를 안았다. 지금 말할 수 없어. 정말이야. 날 좀 믿어줘. 그녀는 울먹이며 말했다.
나도 힘들어. 너만 알고 있지 마. 우린 친구잖아. 나한테도 말해줄 수 있잖아.
심장이 저릿했다. 믿고 싶은 사람에게조차 나는 진실을 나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로또보다 값진 진실. 파트 오. 낯익은 흉터, 그리고 되돌아온 아이. 내가 보육원 봉사를 시작한 건 칠 년 전이었다. 누구도 모르게 조용히 시작했다. 처음엔 속죄처럼 시작했지만 어느새 그곳은 내 일상이 되었다. 도시락을 싸고 아이들 머리를 다듬고 방 정리를 돕고 나는 그렇게 조용히 누군가의 엄마처럼 살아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젊은 남자 봉사자가 새로 들어왔다. 처음엔 관심도 두지 않았다. 하지만 그날 그 아이가 소매를 걷으며 물건을 나를 때 내 눈에 익숙한 흉터 하나가 들어왔다. 팔 안쪽 화상 자국. 내 심장이 멈춘 듯 했다. 설마 아니야. 그럴 리 없어. 하지만 내 시선은 그 아이에게서 떨어지지 않았다. 그의 이름은 김지훈. 나보다 스무 살은 어린 아이. 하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끌렸다. 며칠 뒤 아이가 자리를 비운 사이 나는 그의 책상 위에서 머리카락 한 가닥을 몰래 챙겼다. 죄책감이 밀려왔지만 멈출 수 없었다. 그게 진실을 마주할 유일한 단서처럼 느껴졌으니까. 병원에 가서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다. 며칠이 흐른 뒤 봉투 하나가 내 손에 쥐어졌다. 손이 덜덜 떨렸다. 떨리는 숨을 내쉬며 결과지를 펼쳤다. 구십구 점 구구팔 퍼센트 일치. 지훈이는 그 아이였다. 내가 스무 살에 낳고 떠났던 내 아들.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기쁨과 후회, 놀라움과 죄책감이 한꺼번에 몰려왔다. 나는 서류를 가슴에 꼭 안고 조용히 눈을 감았다. 하늘이 또 한 번 기회를 준 걸까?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겠어. 파트 육 복수의 불씨, 그리고 들켜버린 진실. 모든 게 확실해졌을 때 내 마음속에서 뭔가 하나가 딸깍하고 바뀌었다. 지훈이. 그 아이가 다시 내 앞에 나타난 순간부터 나는 더 이상 과거의 내가 아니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여자 윤소정이 먼저 나를 불러냈다. 장소는 미용실 뒷골목. 사람 없는 시간. 어둡고 서늘한 골목 끝에서 그녀는 날 기다리고 있었다.
그냥 이혼해줘요.
그녀의 입에서 튀어나온 말이었다.
아이도 못 낳으면서 뭘 그렇게 붙잡고 살아요?
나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의 말이 내 속을 찔러도 이젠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 네가 감히 나한테 그런 말을 해? 소정은 비웃으며 턱을 치켜들었다.
철수 오빠, 내 곁으로 오고 싶어 해요. 당신보다 내가 줄 수 있는 게 더 많거든요.
그녀의 말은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하지만 내 눈빛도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그래. 너희 둘 각오해. 이젠 내가 뭘 해야 할지 알겠어. 나는 돌아서며 주먹을 꽉 쥐었다. 그 순간부터 내 안에 불이 붙었다. 며칠 후 나는 은행에 들러 모든 통장과 서류를 정리했다.
택시를 타고 빠르게 자리를 이동했고 혹시라도 누군가 따라오는 건 아닌지 계속 뒤를 살폈다. 하지만 역시 그들은 날 밟고 있었다. 어두운 골목 저편, 윤소정과 박철수, 그들이 함께 나를 지켜보고 있었다.
맞지? 돈 냄새 제대로 나.
소정의 목소리가 들렸다.
진짜 당첨된 건가?
철수는 믿기지 않는 듯 속삭였다. 그날 밤 집에 돌아오자마자 철수는 내 방을 몰래 뒤지기 시작했다. 서랍, 옷장, 화장대, 심지어 화장실 아래 서랍까지. 그러다 결국 침대 밑에서 내가 숨겨둔 파일을 찾았다. 그 안에는 복권 원본이 담긴 봉투가 있었다.
진짜네? 이거 일 등 된 거잖아.
철수는 속삭이며 파일을 움켜쥐었다. 그 순간 내가 문을 밀치고 들어섰다. 우리 눈이 딱 마주쳤다. 순간 정적. 방 안 공기가 얼어붙었다. 당신 내 방 뒤졌어? 그는 파일을 든 채 움찔했다.
당신이 날 속인 거잖아. 우린 부부잖아. 왜 나한테 말도 안 해?
나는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 말해봤자 당신이 먼저 챙기겠지. 그리고 당신 옆에 있는 여자는 뭐고?
소정이는 그런 사람 아니야. 넌 날 무시하고 다 숨겼잖아.
그래, 숨겼어. 복권 당첨된 거 알고 일부러 뒤졌잖아. 당신이 먼저 욕심 안 냈으면 나도 생각은 해봤을 거야. 나는 눈물을 참으며 이를 악물었다. 하지만 이젠 더 이상 안 되겠어. 지금이라도 돌려줘. 철수는 내 손길을 뿌리치고 방을 박차고 나갔다. 나는 뒤쫓아 가려다 그 자리에 무너져 주저앉았다. 눈물이 왈칵 터졌다. 몸이 떨리고 숨이 막혔다. 나는 주먹을 불끈 쥐며 다짐했다. 이젠 내가 끝까지 간다. 파트 칠 과거의 그림자, 그리고 첫사랑의 재등장. 며칠 후 작은 공원 벤치에 앉아 책을 읽고 있을 때였다. 낯익은 그림자가 다가왔다. 그가 내 앞에 조용히 앉았다.
말도 없이 웃지도 않고.
기석 씨? 나는 깜짝 놀라 책을 덮었다.
오랜만이네요, 미숙 씨.
그의 목소리는 예전과 달리 조금 낮고 차분했다.
당신 소식 우연히 들었어요. 그때 그 선택 잘한 건지 아직도 궁금했거든요.
나는 짧게 웃었다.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단단해졌어요. 그의 눈빛엔 안쓰러움과 미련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그와의 만남은 뜻밖이었지만 이제 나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파트 팔 진실을 밝히다. 며칠 뒤 나는 변호사 사무실에 앉아 있었다. 책상 위엔 복권 사본, 이체 내역, 녹음 파일, 그리고 핸드폰. 내 손끝은 흔들리지 않았다. 네. 기사로 내보내도 됩니다. 익명은 필요 없어요. 전화기 너머의 기자가 놀란 듯 숨을 들이쉬었다. 남편과 그 내연녀가 당첨 사실을 알고 접근한 정황 전부 기록해뒀어요. 이건 단순한 복수가 아니에요. 이건 제가 저를 되찾는 시작이에요. 다음 날 포털 사이트에 내 이야기가 올라왔다. 아내 로또 당첨금 노린 불륜 부부의 몰락. 제목만 봐도 숨이 턱 막혔다. 하지만 나는 고개를 들었다. 이젠 숨지 않기로 했으니까. 윤소정의 미용실 앞. 이웃들이 속삭였다.
저 여자래, 친구 배신한 사람.
가게 유리엔 전단이 붙었다. 불륜 미용실, 천하의 나쁜 엑스. 철수는 직장에서 해고됐다. 횡령시도. 그의 얼굴은 말라붙은 낙엽처럼 창백했다. 그리고 보험사에서 전화가 걸려왔다.
고객님 명의의 생명보험에 이상거래 정황이 있습니다. 수익자가 남편 박철수 씨로 되어 있어 확인차 연락드립니다.
나는 그때 알았다. 그들은 돈만이 아니라 내 생명까지 계산하고 있었단 걸. 파트 구 다시 만난 아들, 그리고 새로운 시작. 며칠 뒤 나는 조용한 카페에서 지훈을 마주했다. 테이블 위로 유전자 검사 서류를 꺼냈다. 지훈아, 그동안 말 못했지만 이건 너의, 아니, 우리의 이야기야. 지훈은 조용히 서류를 들여다봤다. 손이 살짝 떨렸다.
진짜예요? 정말 엄마 맞아요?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너무 늦었지? 하지만 지금이라도 곁에 있고 싶어. 지훈은 잠시 말이 없었다. 그리고 조심스레 내 손을 잡았다. 그 아이의 손, 예전 아기였던 그 작은 손이 지금은 단단해져 있었다.
어릴 때 늘 궁금했어요. 왜 나만 엄마가 없을까? 왜 버림받았을까? 근데 이제야 알겠어요. 그렇게까지 힘들었단 거. 그리고 지금이라도 찾아줘서 정말 고마워요. 엄마. 나도 이제 엄마 곁에 있을게요.
눈물이 핑 돌았다. 나는 아이를 껴안았다. 아니, 이젠 어른이 된 내 아이를. 그날 저녁, 우린 처음으로 함께 밥을 먹었다. 따뜻한 식사, 평범하지만 소중한 시간.
엄마 진짜 대단하다. 나도 엄마처럼 살게.
나는 웃었다. 그러지 마. 나처럼 되지 마. 더 당당하게 살아. 며칠 뒤 나는 창문을 활짝 열고 도시를 바라봤다. 머리를 스치는 바람이 시원했다. 이젠 괜찮아. 내 인생은 지금부터야. 복수는 끝났다. 그리고 진짜 삶이 시작됐다.